안녕하세요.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오늘은 자녀의 신앙교육 쉰다섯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언약과 맹세에 참여하는 자녀로 키웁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신명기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서 너희가 나와 언약을 맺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작은 이스라엘 민족과 언약을 맺는다는 것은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것이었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큰 사랑이요, 하나님의 큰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물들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그 죄에서 벗어나는 길, 그리고 저주에서 벗어나는 길, 그 어둠의 세력에서 벗어난 그 길을 하나님과 언약을 통해서 이제는 복을 받고, 그리고 죄사함 받고, 그리고 또한 어둠에서 벗어나는 하나님의 백성의 길을 가도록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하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사실은 아브라함 또한 이삭, 야곱에 맹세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죠. 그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셨고, 그 언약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셨고, 이제 이스라엘의 차세대, 이 출애굽하는 이 세대를 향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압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도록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과 맹세하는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또한 중요한 것인가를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한 나라의 시민권을 얻으려고 할 때에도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조건과 또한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면 그 시민권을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시민권을 얻게 된 그 사람들은 그래도 그 시민권을 얻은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죄에 물들어져 있었던 이 백성들을 대해서 노예 생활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백성으로 언약을 맺게 하다, 맺게 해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맹세의 관계로 확실하게 들어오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읽은 아, 우리 신명기 이십구 장 십 절에 볼 것 같으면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그러므로 인하여서 무엇이 되느냐? 그들로 하여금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또 하나님은 친히 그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는 그와 같은 언약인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은 언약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그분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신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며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기로 언약하고 맹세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언약이 되게끔 만들어 놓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그들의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과의 언약을 확실하게 맺게끔 하는 그런 다짐을 또 그런 확신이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볼 것 같으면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참여하느냐 할 때에 모든 사람들을 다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언약에 참여하기를 원하십니다. 지도자나 또는 평범한 사람들이나 남자나 여자나 유아나 객이나 일하는 사람이나 어떤 누구든지 다 그 하나님의 공동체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인 것입니다. 오늘 이런 하나님의 큰 사랑을 깨닫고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그 언약에 초대받는, 또 하나님의 언약에 들어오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사야서 사십사 장 삼 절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자손에게 부어주리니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목마른 자들, 돈 없는 자도 우리 주님 앞에 나오면 내가 죄인인 것을 회개하고 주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기를 원합니다 하면 언제든지 주님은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세상 사람들이 이 하나님과의 좋은 언약과 맹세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주님께서 초대하고 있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의 이 귀한 언약, 이 아름다운 언약, 이 큰 언약 가운데 들어감으로 복 있는 자녀로서의 삶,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제는 죄에서부터 벗어나 이제는 죄사함을 받게 하시고 저주에서 벗어나 복에 누리게 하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또한 멸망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이 길로 언약을 맺는 사람에게 이와 같은 큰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확실하게 아, 증거하고 또 자녀들이 그런 확신을 갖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언약을 맺은 것, 오늘 우리가 참 큰 은혜입니다. 아, 큰 은혜고 큰 사랑이죠. 감사해야 됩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초대해 주시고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백성을 되게끔 하신 것 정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언약을 맺은 사람들 가운데 혹 우리가 그 언약을 가볍게 생각하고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그 언약에서 벗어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구 장 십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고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하나님 여호와를 떠난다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을 받고 또 세상 우상을 섬기는 것이 마음에 끌려갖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그 모든 민족의 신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어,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떠나게, 세상을 향하여 나가게 되면 결국은 독초와 쑥의 뿌리가 나 이 고통과 어려움, 저주 가운데 빠지게 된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것을 가르쳐 주는데도 불구하고 십구 절에 볼 것 같으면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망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완악해서 거짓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거짓 스스로 위로하는 거예요. 평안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여기에 속아 넘어가고 또 여기에 그 자신이 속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거짓된 것에 속아 넘어가는데도 그것이 잘못된 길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것이 고통의 길이요 저주의 길이요 심판의 길인 것을 알지 못하는데 오늘 우리 자녀들도 그러한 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그런 것이 되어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언약에서 떠나면, 떠나서 우상을 섬기게 되면 독초와 쑥의 뿌리가 생기고 또한 아무리 스스로 편안하다 이렇게 얘기한다 하지만은 이러한 자는 어떻게 되느냐. 이십 절에 보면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 지어버리시되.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라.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 언약을 어기게 되면 결국 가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그 죄가 사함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분노와 질투의 불이 더하게 되고 그 이름이 지워져 버리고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그런 저주들이 더하게 된다 하는 사실, 이와 같은 사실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주님 부르실 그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신실하게 지키는 자녀가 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이 독초나 쑥의 뿌리 또 거짓된 소리에 미혹되지 말고 끝까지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며 나가는 그런 자녀로 우리가 키워야 됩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언약과 맹세에 참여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인생, 그들의 삶을 지켜주십니다. 이것은 우리 때로만 끝마치는 게 아니라 우리 자손 대대로 우리 후손들까지도 이 귀한 언약이 전승되고 또 이어져 나가는 그런 축복이 있을 때 그 가정은 복된 가정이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는다는 것 얼마나 큰 은혜고 축복이고 사랑인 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 굳건하게 지킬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은 일을 범하지 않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을 낫게 하시고 또 수고하는 모든 분들을 함께하여 주시며 오늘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우리 자녀들 고통 가운데 있는 자녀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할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며 하나님의 언약에 동참한 자로 영광 돌리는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